고현정은 웃었고 견미리는 울었다 한 드라마의 내용은 아닌 것 같은데 여인선 기자, 어떤 내용인가요?
네. 네, 연예인 주식 부자들이 공개가 됐습니다. 먼저 일 위가 작년에는 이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양현석 대표였는데 올해는 이수, 이수만 에스엠 회장에게 일 위를 양보했습니다.
네. 네. 네.
그 다음에 이제 여배우들이 아주 뚜렷한 이런 강세를 보였는데요.
네.
먼저 고현정 씨 같은 경우 주주로 있는 회사가 코스닥 상장사와 합병을 하면서 오십억 원대의 주식을 보유하게 됐고요.
아, 고현정 씨가 보유한 주식은, 주식은 오십억대인데 이분은 웃었다는 거 보니까 주가가 좀 오른 것 같고.
네, 맞습니다. 울상을 지은 스타 바로 견미리 씨입니다.
네. 네.
원래는 백억 원대 주식을 보유했었는데 최근 이 회사 주가가 하락하면서 주식 가치가 오십오억 원대로 그야말로 반토막이 났다고 합니다.
네. 자, 그렇게 이제 주식들 참 많이 벌었네요. 가수 이수만 씨가 프로듀서가 된 후에 이제 주식 가격이 천팔백억까지 올라갔다는 것 확인했습니다. 자, 이제 걸그룹 관련된 얘기도 하나 좀 보겠는데 원더걸스, 저도 아는 걸그룹입니다. 복귀한다면서요.
원더걸스 같은 경우는 지난해 사실 복귀를 했었고요.
네. 네.
아실 정도의 그 최고참 걸그룹인데 그분들 말고 새로운 얼굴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
네.
와이지 같은 경우에는 제니라고 하는 새 걸그룹 멤버가 이미지가 공개가 됐는데요.
네.
칠월 데뷔 예정이고 만약에 이번에 데뷔를 하게 된다면 이 투애니원 이후 칠 년 만에 와이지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걸그룹이라고 하고요.
네.
또 에스엠 같은 경우에도 레드벨벳이 칠월 컴백을 목표로 작업 중인데 사실 지난 삼월째 미니 앨범 두 번째 냈었는데 큰 성과는 거두지 못했고 에스엠이 연예계에서 차지하고 있는 위치에 비해서 걸그룹에 지금 뚜렷한 후계자가 없어서 여기에도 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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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제가 아는 걸그룹 원더걸스는 복귀해서 전 잘 알겠는데 레드벨벳, 저는 잘 모릅니다만 요새 굉장히 인기 있는 그룹이라는데 여인선 기자. 자, 레드벨벳 이외에 뭐 컴백 소식만으로도 관심을 끄는 것도 굉장히 많다면서요.
네, 이제 굉장히 날씨가 더워지고 있는데요. 여름 하면 생각나는 걸그룹이죠. 시스타가 돌아온다고 합니다. Touch My Body, Shake It. 매년 여름마다 초히트곡을 냈는데요. 이 지난해 유월 미니 앨범을 내고 일 년 만에 여름이 되니까 컴백하는 겁니다. 지금 막바지 녹음 중이라고 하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걸그룹이죠. 걸그룹 여자친구 역시 칠월 컴백을 목표로 앨범을 만들고 있다고 하는데요. 올 일월 이후로 육 개월 만입니다.
자, 심규선 대기자는 걸그룹 다 아세요? 아니면 몇 군데 아시는 거예요?
아니, 저는 저 뉴스를 보면서 저 컴백이라는 단어는 전부 새로운 노래를 발표한다라고 바꿔야 된다고 주장하는 겁니다.
네. 네. 네.
삼 개월 만에 컴백, 이 개월 만에 컴백이라는 말이 도저히 이해가 안 가가지고 유심히 이 뉴스를 봤더니 아, 새로운 노래를 가지고 돌아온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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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온다.
뭐 이 정도로 해야 되는데 컴백이란 뭐 아시다시피 이 년, 삼 년 뭐 공백기가 있다가 전부 왜 그 컴백이라는 단어를 쓰는지 좀 의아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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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표현의 과잉이고 좀 표현이 좀, 표현의 인플레이션이 좀 있었던 거죠.
그렇죠. 예. 예, 예, 그렇습니다. 그런, 그랬던 것 같습니다.
자, 이번에는 다섯 번, 아, 열 번째 소식입니다. 나라밖 소식인데요. 저희가 영상과 함께 새로운 소식 소개해드리겠습니다.